안녕하세요. 이학권의 시사 칼럼입니다. 지금 몇 주간 계속해서 우리는 어, 통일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역사 과제로서의 통일 네 번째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이 통일이 민족사적 당위성과 인류사적 필요를 가지고 있다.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이익이다. 그리고 결코 북한이 붕괴되어서는 안 된다. 그러면 한반도는 굉장히 후퇴를 하게 됩니다. 반드시 합의되고 준비된 통일이 이루어져야 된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우리 역사에서 얼마든지 교훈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통일신라의 법흥왕, 후삼국 시대를 통일한 왕건, 조선시대의 진정한 조선의 시대를 연 세종대왕, 이 세 사람을 연구하면 우리가 어떤 통일을 해야 되는지는 저절로 나온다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 현재 대한민국은 통일에 대한 입장이 선명해지지 않으면 이 가장 중요한 외교 문제에 중심이 서지 않습니다. 상황적이고 임기응변적인 외교로 우리는 너무나 많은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주체성이 된 외교를 펼치기 위해서는 그 한 중앙에 통일이 선명하게 서야 된다. 그래서 이 통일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힘은 오용되기 쉽다 하는 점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통일이 되는 순간 우리 한국은 굉장한 잠재력과 역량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인류 역사에서 이렇게 힘이 생겼을 때 힘을 바르게 쓴 경우보다는 힘을 잘못 쓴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독일의 나치, 일본의 제국주의, 그런 것 모두가 힘이 생겼을 때 힘을 잘못 쓴 역사의 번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죠. 러시아의 공산주의 마찬가지입니다. 전무후무한 역사의 힘을 얻었습니다. 불과 반세기 만에 세계 삼분의 일을 새빨개 만들었습니다. 그 힘을 가지고 인류의 진정한 발전을 위해서 썼더라면 사실은 지금 세계는 어쩌면 훨씬 더 나은 자리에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힘을 결코 긍정적이고 건설적이고 창조적인 자리로 쓰지 못함에 따라서 또 역시 오십 년 만에 막을 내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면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한 자본주의, 예, 그것은 힘을 잘 쓴 것인가? 저는 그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경제적인 부흥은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미국과 유럽을 전 세계가 부러워는 하지만 존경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그 조지 더블유 부시가 대통령을 하고 있을 때 태국을 이렇게 방문해서 태국의 작은 섬에 들어갔던 적이 있습니다. 택시를 탔는데 운전기사 아저씨가 불교인이었습니다. 그랬는데 그 부시와 미국에 대해서 정말 저주를 퍼붓는 것입니다. 반, 전 세계 반미 감정이 얼마나 높은지 그때 저는 스스로 깜짝 놀랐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알고 있었던 일임에도 불구하고 불교인들은 대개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그런 불교인의 입에서 그렇게 독한 반미의 그 얘기들이 제가 그 차를 타고 가는 거의 한 사십 분간 계속 쏟아져 내리는데, 저는 이 미국이 이만한 힘과 경제력과 이만한 정치력을 가지고 존경을 받지 못하고 오히려 약자들을 억누르는 나라로 비춰지고 있는 것에 정말 우리 미국이 교훈을 받아야 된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통일되었을 때 분명히 우리의 잠재력은 새로워지고 우리는 새로운 힘을 펼치는 시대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 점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깨어 있어야 된다. 두 번째, 북한의 취약성에 대해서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일단 북한의 자연이 상대적으로 미개발되어 있죠. 개발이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전 북한을 그 들어가면 그 바로 연안 바닷가에서 잡아온 그 생선, 낙지, 바닷가재, 그 해물들 얼마나 맛있는지요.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통일이 되면 제 생각에는 북한에 제일 먼저 뛰어드는 사람들이 이 부동산 투기꾼들이 아니겠는가. 예, 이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 준비되어져 있지 아니하면 북한 땅과 주민은 그냥 자본주의가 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유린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분들은 자본주의에 대해서는 유치원식의 사고도 못하고 있는 분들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어떻게 잘 보호해서 스스로 경쟁력을 갖도록 이렇게 돕고 섬길 것인가 하는 문제를 잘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보다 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지금 북한에 가장 많이 뿌리를 내린 것이 통일교입니다. 문선명 씨 때부터 들어가서 김일성과 만나서 그때로부터 상당한 투자를 하고 있고 지금도 북한 내에 상당한 재산과 자산을 가지고 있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통일교 문제, 이 사람의 일생을 의미 없이 한 종교의 수하로 만들어 버리는 이 통일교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그 다음에 북한에 지금 유일하게 들어가 있는 산업, 유일하다고 그래도 다를 바가 아닐 것입니다. 그것이 노름입니다. gembling입니다. 그래서 북한 곳곳에 이 도박장, 중국과 홍콩에서 투자한 도박장들이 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암암리지만 매춘과 마약이 상당히 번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술, 담배 일 인당 소비율은 이건 공식 통계가 없지만 저는 확신합니다. 세계 일 위입니다. 남한이 술 많이 마시는데 남한 술 마시는 건 절로 가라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잘 도와야 될 것인지에 대한 지혜가 없으면 정치적 통일로는 정말 어쩌면 혼란만 가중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본주의적인 사고가 전혀 없는 이분들이 자본주의적 사고와 생활 방식에 노출될 경우에 일어나는 혼란과 가치 붕괴를 미리 대비해서 북한의 건전한 자본주의, 건전한 자산과 건전한 그 경제회전이 일어나도록 이것에 대해서 우리는 이 한국 쪽이 책임을 가지고 있다 생각됩니다. 그 다음에 통일이 된 다음에 무차별한 개발과, 개발과 자연 파괴, 곳곳에 골프장 세울 것입니다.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빌딩 막 세울 것입니다. 땅 마구잡이로 사들일 것입니다. 땅값 쌀 때. 북한은 지금 전부가 국가 소유입니다. 그러니까 뇌물만 먹이면 그냥 어, 끌어나올 수가 있는 데가 북한입니다. 이런, 이런 것에 대한 대비가 우리가 되어져 있어야 되고, 통일해서 우리 이익을 챙기겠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민족이 함께 발전하려고 하는 아주 엄중한 각오 없이 이루어지는 통일은 어쩌면 재앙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저는 이 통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람들이 이 그리스도인 그리고 한국의 교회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현재 한국의 기독교적 사고 방식으로는 이 통일을 리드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통일에 우리가 참 걸림돌이나 우리가 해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통일을 생각할 때 통일을 통해서 한국 교회가 거듭날 수 있는 기회다. 만약에 우리 한국 교회 안에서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적인 자세를 가지고 그리스도인의 가치로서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이 보여주는 것으로 우리가 우리의 역사를 섬기겠다고 하는 우리의 중심이 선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기회를 줄 것이고, 이 통일은 무엇보다도 우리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이 진정으로 거듭나는 기회가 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한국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통일이 될 경우에 정말 어수룩한 이 시골 사람들인 이 북한 주민을 그리고 북한 시스템을 오용하거나 착취하는 이러한 것을 방지하는 기구를 만들고 시민운동을 일으켜서 어, 이분들을 보호하고 공정한 의, 의가 실행되도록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것에 앞장서야 된다. 그런 자세를 우리가 먼저 갖춰야 된다. 그 다음에 북한은 한 개인의 독재 체제로 굉장히 긴 세월을 내려왔습니다. 그러므로 권력자와 담합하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없는 나라입니다. 지금도 제가 북한을 들어가면 달러 백 불짜리가 이 세상에서 가장 파워풀한 곳이 북한일 것입니다. 그거 몇 장이면 어떤 허가도 받아냅니다. 그러니까 이런 권력자와 담합하는 외세, 외부에서 들어오는 투자, 투기 이런 것들을 지키고 보호할 수 있는 사람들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북한에 가서 함께 살고 함께 쓰고 함께 지킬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먼저 가서 교리 전하고 어, 기독교 조직인 조직으로서의 교회 먼저 세우고 기독교 교세 불리는데 우리의 관심이 먼저 있다면 우리는 그곳에 자기 이익을 얻기 위해서 들어오는 투기꾼들과 본질적으로 다를 바가 없어질 것입니다. 세 번째, 통일이 된다고 하는 것은 우리 한국보다는 북한의 굉장한 문화 충격입니다. 그리고 북한의 이제까지 살아온 모든 제도와 전통이 파괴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굉장히 취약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들의 문화 충격과 그 전통과 제도가 파괴되어지는 과정에서 이들이 상하지 아니하고 건강할 수 있도록 이것을 돌보고 섬기는 것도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몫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통일에서 한국교회, 한국 기독교, 사람들에게 신뢰와 존경받지 못했고 역사적으로 정말 우리는 아름다운 초기 한국 교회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칠십 년대 이후에 한국 기독교는 지탄의 대상이고 부정부패의 온상이고 온실이고 온갖 덕스럽지 못한 말과 소문들의 진원지였습니다. 정말 통일에서는 우리가 이것을 회개하고 우리가 어떤 거기에 기독교 세력을 넓히는 것이 아니고 진정한 성경이 가르치는 나눔, 진정한 성경이 가르쳐주는 더불어 살기, 공동체를 심는 것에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은 통일이 우리 한국교회를 살리는 기회라고 저는 확신하는 것입니다. 통일에서 다시 기독교가 교파 간에, 교단 간에, 교세 간에 이권 먼저 챙기기를 한다면 그것은 어쩌면 한국교회의 정말 종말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 통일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원하시고 이 역사에 우리 민족과 후손들이 두고두고 자랑스러워할 그런 통일을 우리의 중심에 두고 기도하면서 어떻게 하면 남한과 북한이 모든 정치, 종교적, 이데올로기적 반목을 넘어서서 그리스도 안에 한 형제자매된 더불어 살기를 이룰까? 그리고 이것을 위하여 주님께 기도하며 이 통일을 섬기게 된다면 이 통일은 단순히 남북의 대립을 끝내는 통일이 아니라 이 통일된 체험을 가지고 엉망진창이 되고 사방의 난리와 이 단절과 대립의 아픔을 가지고 있는 이 지구촌을 다시 치유하고 화해시키는 그러한 민족으로 인류사에 쓰임 받을 수 있는 한국 통일이 된다. 그렇게 확신하는 것입니다. 이것에 앞장설 수 있는 사람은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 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심장이 통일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이학권의 시사 칼럼이었습니다.